자, 오늘 말씀에 보면 어, 귀신 들린 사람이 한 명 등장하고요. 어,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사람, 근데 그리고 그 귀신 들려 있는 그 사람을 조종하고 있는 그 귀신에게 한 예수님께서 명령하시자 그 귀신이 나오는 장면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줄거리가 됩니다. 자, 여기를 볼 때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권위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았지 아직 예수님이 진정 누구인지는 아직 잘 모르는 상태예요. 하나님의 아들인지 잘 모르고, 그래서 사람들은 뭐 선지자 중에 한 명이다, 랍비 중에 한 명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수님에 대한 여러 말들이 오가고 있었지만은 아직까지는 정확히 예수님이 누구인지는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신기하게도 오늘 여기 귀신 들린 사람, 그 그러니까 귀신이 조종하고 있는 그 사람 속에 있는 그 귀신은 말 그대로 귀신같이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아요. 요 지금까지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아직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가 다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다시 승천하는 그런 내용들 하나도 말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런데 귀신은 이런 거 하나님이 직접 말하기 전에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귀신같이 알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보면 나사렛 예수여. 자, 예수님이 어디 출신인가까지도 다 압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란 이름이 우리나라의 창수, 철수 이런 이름 같이 좀 흔한 이름이에요. 자, 그래서 나사렛 예수 이렇게 말하면서, 자, 그 예수님, 그 예수님 당신이 우리가 뭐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압니다. 자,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여러분, 인간은 아무리 힘이 세도 어둠의 세력을 무너뜨릴 수 있어요, 없어요? 인간은 못 무너뜨립니다. 뭐 어떡하겠어요? 뭐 눈에 보이지도 않고 멱살을 잡을 수도 없고, 뭐 우리나라 뭐 전 세계에서 제일 싸움 잘하는 뭐 격투기 선수가 뭐 붙는다고 해도 어떻게 어둠의 세력을 이길 거예요? 근데 못 이기는데, 저에게 분명히 예수님은 자기가 누구인지 사람들에게 아직 정확하게 밝히지 않은 상태인데, 귀신은 귀신같이 예수님이 가진 능력부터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뭐 하는 분요? 멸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또 이제 또 말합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정확하게 안다고 말해요. 자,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이 보낸 거룩한 사람이라는 거 내가 알고 있다. 그리고 아직 우리를 멸할 때가 아닌데 얘들은 지들 때도 언젠지 알아요. 그 때를 알면서 다 귀신같이 모든 걸 알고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주님의 종들, 사도들, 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기록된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주신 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몰라요. 귀신들이야 귀신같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지만은 예수님이 이런 성경의 기록들, 하나님께서 이런 성경의 기록들이 이 땅에 남겨두지 않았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구원받는지 어떻게 알 것이며, 그런데 이 말씀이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귀신이 아는 이상은 우리 인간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 모든 세대 모든 사람들이 그 시대에 있었을 수도 없고, 또 예수님 시대에 다른 지역에 사는 수많은 다른 나라 사람들은 예수님 다 못 받고 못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록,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뭐 말씀의 주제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기록, 귀신같이 우리는 영적인 세계를 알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있고 잘못된 믿음이 무엇인지 분별해낼 수도 있고 바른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 수도 있는 이 기록된 말씀이 주어진 게 얼마나 소중한 거라는 걸 잠깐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오늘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요, 이 귀신들은 말 그대로 예수님이 누구인지 귀신같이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자, 귀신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사람들보다, 심지어 지금 주님 곁을 따랐던 <clears throat> 사도들이나 주님의 제자들보다 예수님이 누군지 더 정확하게 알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마가복음 앞으로 우리 계속 살펴보겠지만은 제자들은 저 뒤에 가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지 잘 모릅니다. 계속 랍비라 그러고 뭐 선생님 그러고 그러다가 뭐 베드로, 믿음의 고백을 했던 베드로도 그 앞에서는 계속 선생님 선생님 그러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잘 말 안 해요. 그러다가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었을 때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뭐 그렇게 고백했지. 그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보면 계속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기보다는 아주 능력이 큰 메시아인 줄 알아요. 그냥 메시아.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는 메시아는 하나님의 아들 개념이 아니고 다윗 왕 같이 강력한 힘을 가진, 정치적이고 군사적이고 막강한 힘과 능력을 가진 어떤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런 모습으로 알고 있었는데 귀신은 이미 마가복음 지금 일 장이잖아요. 일 장. 이 복음서 초창기인데 이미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우리 복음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하나님 잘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아, 저도 어렸을 때부터 들어서 압니다. 제가 다녔던 학교가 크리스천 학교라 가지고 제가 비록 아직 한번 믿지는 제대로 믿지는 않고 교회는 안 나가지만은 그래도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알고 제가 마음으로는 예수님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속뜻은 이거죠. 저는 잘 믿고 있으니까 당신이나 잘 믿고 귀찮게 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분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이게 귀신들은 우리보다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잘 알지만 구원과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상관없잖아요. 그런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복음에 대해서 반응하는 그 사람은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 하면, 나도 안다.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죽어주신 거 알고 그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 건 나도 안다. 아니까 난 구원받았으니까 귀찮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귀신의 모습을 그, 그 우리 오늘 말씀하고 적용해서 비추어 보면 복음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대해서 죽으셨는지 알고 안다고 구원받는 게 절대로 아니라니까요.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것으로 구원받는다는 잘못된 안심, 잘못된 확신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그래서 교회 내에서도 수십 년 교회 다녀도 아무런 삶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데도 자기는 구원받았을 거니 이렇게 막연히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물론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우리 인간은 백 퍼센트 모든 잘못 하나라도 하면 지옥 갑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또 이렇게 말하면 자꾸 어떤 사람들은 또 극단으로 자꾸 치우치는데, 우리 인간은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 믿어도. 그런데 중요한 건 변화예요. 변화. 예수님을 안다고 어렸을 때부터 목사님, 뭐 전도사님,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으로부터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죽어주셨고 그거 믿는 사람은 구원받는 거 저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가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는 뭐가 구원, 우리가 성경에 보면 뭘로 구원받는다고 나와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많이 잘못하고 생각하고 잘못 착각하고 있는 게 뭔가 하면 아는 거 이꼴 믿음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에는 아는 거 이꼴 믿음 이렇게 말하지 않고 요한복음에도 보면 나오지만은 믿음은 영접하는 걸 믿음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인간들의 그 얄팍한 마음을 잘 알거든요. 아는 것을 자꾸 믿는 것으로 착각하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도 계속 뭘 강조하셨어요? 너희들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다 구원받는 거 아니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그런 믿음에 대한 열매들이 있어야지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야. 예수님이 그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런 건 잘 우리 뭐 설교 들어도 그런 비유의 말씀은 잘 안 하잖아요. 맨날 복 받는 얘기는 많이 하는데 그런 얘기는 잘 안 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귀신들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지금 복음에 대해서 기독교 어떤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아는 것을 가지고 구원받았다고 잘못된 착각에 빠져 있지는 않나, 이것을 가만히 생각해 봐야 돼요. 아는 것으로 구원받을 것 같으면 저 천국에는 이미 저 사단마귀 세력들, 타락한 천사들로 가득 차고 넘쳐야 돼요. <laughs> 그런데 안 그렇잖아요. 자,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우리 행동이나 우리 어떤 노력이나 뭐 그런 걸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은 진짜 믿음은 반드시 그 믿음 때문에 어떤 행동이 따라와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나라가 뭐 이렇게 우리가 뭐 병 안 걸리려고 뭐 안 돌아다니는 것뿐만이 아니고 안 돌아다니다 보니까 지금 어떤 문제까지 생겨요. 경제가 지금 완전히 다 죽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식이 막 완전 들쭉날쭉 난립니다. 그리고 계속 폭락하는 상태죠. 그런데 자, 아까 주식 제가 한 번씩 예를 들지만은 자, 이렇게 주식이 폭락하는데 어떤 사람은 폭락하는 주식을 보고 어떤 사람은 막 팔아치워요, 지금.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막 가격이 떨어지니까 막 사다 모아요. 자, 그 사람들 둘 다 어떤 믿음이 있으니까 그런 행동을 하겠어요? 막 끌어모아서 자기 돈 빚, 막 빚까지 내면서 막 사 모으는 사람은 조금만 있으면 코로나 문제만 끝나면 이 주식값이 오를 거다. 그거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자기가 막 대출까지 받고 막 빚까지 내가지고라도 주식을 긁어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막 파는 사람은 어떤 믿음이 있는 거예요? 야, 지금 코로나 돌아가는 거 보니까 뭐 아시아 쪽은 약간 잠잠해졌지만 이제 유럽으로 한 바퀴 돌고 이런 식으로 돌면 당분간은 야, 주식이 힘들겠다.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다 팔아치우는 거예요. 손해보면서도 다 팔아치우는 거예요. 자, 이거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어떤 정보가 있고 그 정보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그 정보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요. 어떤 사람은 주식을 사 모으고 어떤 사람은 주식을 팔아치우는 것처럼 반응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유독 유독 교회에서는 하나님 믿는다 그러는데 아무런 반응이 안 나와도 당신은 구원받았대요. 성경 어디에 그런 식으로 가르쳐요? 예수님 항상 하는 말이 열매로 알리라. 심지어 구약에도 하나님이 하나님 어떤 사람이 환상 보고 뭐 선지자 노릇하면서 이런저런 것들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말하는데 우리 어떻게 분별합니까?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가르쳐줘요? 그 선지자, 그 예언자의 말이 성취되나 안 되나 보고 안 되면 그건 가짜다. 그런 선지자는 죽여버려야 돼. 없애버려야 돼요. 근데 우리는 아무런 삶의 변화 기다려도 물론 인간이니까 하나님 믿고 변화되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죠. 그런데 한평생 믿어도 조금 더 변하고 심지어 더 엉망진창으로 살아도 계속 교회에 꼬박꼬박 헌금 내고 서리집사 뭐 직분 받고 그러면 아이고 그래도 구원받죠. 우리 인간은 연약할 수밖에 없는데 구원받죠. 아니에요. 연약해도 구원받는 건 맞는데 변화가 조금 더 없는 믿음으로는 절대로 구원 못 받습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성경의 하나님의 가르침이 그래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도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에 절대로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행함을 자꾸 떼어놓고 설명하려고 하고, 그리고 어떤 복음에 대해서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만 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얄팍한 가르침들에 우리가 넘어가지 말아야 돼요. 지금 한때 뭐 세계를 호령했던 뭐 유럽 교회나 미국 교회가 지금 그런 식으로 복음에 대해서 전하다가 지금 다 문 닫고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 말씀대로의 복음만이 힘과 능력과 생명력을 가지지 사람들 머리에 나온 얄팍한 복음은 절대로 힘을 떨치지 못합니다. 생명력이 없어요. 계속 시들고 죽어나가고 꺾이고 잘려지고 불태워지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정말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믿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식으로 구원받는다. 그럼 오늘 귀신은 제외해놓고 우리 사람으로 볼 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선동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때 당시 종교 기득권 측, 지도자층에 있었던 사람들이고 그 어떤 시대보다 그 어떤 사람들보다 성경에 대한 지식이 아주 막강했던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 시대 목회자들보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성경 지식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사람들이 딱 물으면 성경 찾아보지도 않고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냐 그러면 딱 어디서 태어난다, 어, 베들레헴에서 올 거다 단번에 알고 뭐든지 팍팍 머릿속에서 다 튀어나올 정도로 성경에 대해서 아주 정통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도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아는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 자기들은 지금껏 살아온 지구상의 그 어떤 인간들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안다고 생각했지만은 오히려 그 사람들이 했던 일은 생명의 주를 모함해서 죽게 만든 거, 십자가에서 그렇게 비참하게 죽게 만든 거. 그리고 그때는 얼마나 머리가 잘 돌아갔는지 빌라도는 계속 예수님 풀어주려고 했어요. 참 빌라도 보면 안타까워요. 빌라도 원래 좋은 사람은 아니었는데 안타까운 게 예수님이 계속 풀어주려고 하는데도 대제사장들하고 그 사람들이 뒤에서 계속 충동질하고 또 말씀에 대한 분별력 없는 걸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대제사장들이 충동질하니까 백성들이 다 막 어? 우리의 죄는 우리의 피값을 우리한테 돌리고 저 인간은 못 박아 죽여야 됩니다. 그래갖고 예수님 죽여버리잖아요. 그런 것이고도 보면은 아무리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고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성경에 대해서 철저하게 말씀대로 안다고 해도 올바른 믿음을 갖지 않으면 그 지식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성경 말씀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바르게 믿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할까? 이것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갖고 어떻게 사람들 위에 군림할까? 어떻게 내가 더 많은 인기를 얻을까? 내가 어떻게 더 부유함을 누릴까? 이 위치를 계속 지켜나갈까? 그런 식으로 성경 말씀의 지식을 믿음으로 이용한 게 아니고 그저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서 이용하니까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자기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모함해서 죽여버리는 것이 바로 지식하지 많이 가지고 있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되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는 것만이 우리가 구원받는 겁니다. 그리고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휘둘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 언제 이거 제가 주일 설교 때 한번 이 보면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더 자세히 나눌 거예요. 아까도 말했지만은요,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들 충동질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말에 동조하잖아요. 왜 동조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아는 게 아니고 나를 가르쳐줬던 어렸을 때부터 봤던 저 사람들이니까 설마 바르게 가르치겠지. 그러니까 거기 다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이 시대에 제가 잘난 척 하려고 하는 말 아니고 나만 똑바르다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한번 복음서 말씀, 특별히 예수님의 가르친 말씀들만 한번 정독을 하고 기독교 방송 틀고 한번 설교 메시지를 들어보세요. 얼마나 예수님의 가르침과 다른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계속 어떤 생각을 못 버리는가 하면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이 틀렸겠지 이렇게 생각할 지경까지 우리가 나가 있어요. 목사님들이 다 저렇게 설교하는데 말씀이 너무 과하게 설명하는 거겠지. 우리 마음이 그렇다니까요. 우리, 우리는 말씀을 판, 하나님을 판단하고 우리 신앙에 판단하는 기준이 성경 말씀이 아니고 목사님들, 많은 목회자들이 하는 말의 기준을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넓은 길 가는 사람들이에요. 좁은 길 가는 사람들. 많은 사람이 저렇게 하니까 설마 맞겠지. 야, 저 사람은 저렇게 유명하고 책도 많이 쓰고, 와, 기독교 서점에 저 사람 설교집도 돌아다니는데 설마 저 사람의 말이 틀렸을까? 틀리, 틀렸어요. 틀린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지금 어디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무서운 가르침대로 그런 식으로 똑같이 가르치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습니까? 그냥 웃다가 어렸을 때 힘들었던 얘기, 나이 많은 분들 공감할 감정팔이하는 뭐 그런 얘기, 좀 쥐어짜는 얘기 좀 하고 나서 성경 본문 잠깐 읽고, 아우 시간이 다 됐네요. 성경 본문 잠깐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면 와 은혜 받았습니다. 아니거든요. 우리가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요, 지식도 많이 알아야 되고 지식도 말씀에 비추어서 바르게 알고 그 말씀에 대한 분별력, 그리고 확실히 말씀의 기준을 잡고 있어야 돼요. 아, 많은 목회자들, 훌륭한 목회자, 한국교회 저런 원로 목회자가 저렇게 말하는데 설마 안 틀렸겠지가 아니에요. 말씀에 비추어서 그 사람이 틀리면 그 사람 틀린 거예요. 그걸 확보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가 한 말이, 여러분 제가 아까 그렇게 설명드릴 때 여러분도 마음이 뜨끔했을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봤을 거예요. 아, 요 성경 말씀은 요 부분은 아우, 좀 지나친 것 같아. 무서운 것 같아. 설마 이런 의도로 말씀하시지 않았을 거야. 맞잖아요. 맨날 많은 목회자들이 아이고 주일 출석만 잘하면 구원 받는 것처럼 얘기하던데, 아이고 예수님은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내쫓고 그렇게 능력을 많이 행해도 하나님 뜻대로 안 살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는데 요거는 조금 과장법일 거야. 아마 성경 읽으면서 그런 유혹에 빠져본 기억, 기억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그런 식으로 이해했었어요. 하나님 말씀, 내가 하나님 말씀에 그 어떤 것도 붙잡아서는 안 됐다고 결심하기 전까지는 나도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요. 이때까지 들었던 수많은 목회자들이 나도 모르게 세뇌되어 있는 그 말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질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고는 굉장히 놀란 적이 있어요. 많은 목회자들이 뭘 가지고 설교합니까?
말씀 가지고 설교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우리 신앙이든 설교든 모든 것의 기준은 말씀인데, 말씀이 아닌 것들이 설교 단상에서 자꾸 나오기 시작하고, 그렇게 나오기 시작한 말씀들이 우리가 자꾸 받아 먹다가 보니까, 여러분 신천지나 뭐 이단들 같은 데 가면은 말도 안 되는 교리에 자꾸 세뇌당하니까 그게 진리인 줄 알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성경 말씀에서 안 나온 걸 자꾸 듣다가 보니까, 유명한 사람이 저렇게 말하니까, 인기 있는 사람이 저렇게 말하니까, 몇만 명 되는 교회 담임 목회자가 저렇게 말하니까 우리는 자꾸 그걸 맞다고 생각하고는 그 맞는 걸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요거는 요런 내용이 아닐 거야, 요거는 과장법일 거야, 이거는 초대교회 때나 그랬지 지금 이 시대 우리하고는 안 맞아. 계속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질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자기 마음에 드는 것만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는 그런 모습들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어떤 사람들이 뭐 성경의 복음에 대한 내용 쭉 읊어주고는 당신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건 꼭 필요한 일이에요. 우리가 그 말, 말씀에 대한 확신을 늘 가지는 건 중요한데 사람 말에 확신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내가 봐도 지금 내 삶의 모습이 큰 변화가 없고 그러면 두려워하는 게 맞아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도 한편으로는 또 두려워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그렇게 말했다고 아이고 설마 나 구원 받겠지 이런 얄팍한 생각에 빠져 있으면 자칫 내 영혼을 위험한 곳에 방치하게 되고 방치하는 것과 똑같은 모습이 되거든요. 그래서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어설픈 말씀에 대한 지식 가지고 다른 목회자들도 다 저렇게 말하니까 나도 구원 선포해야지 그래놓고는 복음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해주고 다 따라해보세요. 아멘 하세요. 아멘 하면 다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자기도 지금 지옥길 가고 있는 거고 남도 멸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참된 믿음의 고백을 해가지고 그렇게 믿음이 시작되면 괜찮은데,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실 땐 그 사람 마음 가운데 저거는 그냥 앵무새가 사람 말 따라하는 것처럼 무미건조한 아멘인데 아멘 했다고 구원을 선포해버리면 그 영혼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귀신들 한번 가만히 보세요. 여기 보니까 멸하러 왔는 줄도 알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인 줄도 알고 다 알아요. 다 아는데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과 상관없는 것은 그 지식을 가지고 귀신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지 않아요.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는, 요건 다음 시간에 또 나눌게요. 복종하지만은 이 귀신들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믿지는 않아요. 존재 자체를 믿지 않는단 말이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따르는 거. 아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나오지만은 명접하는 것이 곧 믿음이라 그랬잖아요. 믿음이라는 건 아는 게 아니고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는 게 믿음이에요. 근데 아는 걸로 우리가 지금 잘못 착각하고 있는 아는 것 이꼴 구원으로 생각하면, 아는 것 이꼴 믿음으로 생각하면 귀신들도 구원받아야 되는데 성경의 말이 하나도 틀림이 없다는 게 이 그 귀신들이나 또 사단이나 이런 어둠의 세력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laughs> 그죠? 존재 잘 알잖아요. 지금 존재 잘 알잖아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도 잘 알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인 줄도 알고 멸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도 알고 다 알아요. 명령에 복종도 하고 다 아는데 이 어둠의 세력들은 예수님을 뭘 하네요? 마음에 자기들의 주, 구주로 영접하지 않아요. 영접할 수가 없어요. 영접을 안 하는 게 아니고 못해요, 걔들은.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순간 그 마음 가운데 모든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마음과는 아무 관련 없는 마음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얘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영접하면 천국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렇게 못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것으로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이 뭔가 하면 내 믿음이 내가 결단하고 내가 잘나서 되는 거라고 생각하죠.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선한 마음을 안 주시면 구원 못 받아요. 귀신들은 다 알고도 구원 못 받잖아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자기 마음의 구주로 모셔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내가 잘 믿는다고 자랑을 눈곱만큼도 할 수 없는 이유가 믿음은 내게서부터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어야 된다 이런 말할 때 결단하고 나의 최선은 다해야 되지만은 그 믿음에 대해서 눈곱만큼도 자랑할 건 없어요. 그것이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믿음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성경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는 그 믿음이 뭔지 정확하게 톱니바퀴 맞아 들어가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딱딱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자꾸 지식으로 구원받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좀 안다고 아이고 됐으니까 당신이랑 믿고 저는 그냥 혼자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고 가끔 생각날 때 기도합니다. 저도 그냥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 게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인지 알아야 돼요. 그리고 혼자 믿으려면 성경이라도 열심히 읽든가 하나님의 말씀 더 알려고 하지도 않고 한두 개 아는 지식 정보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처럼 착각하는 게 자기 영혼을 가지고 장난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우리 구원 귀향 받, 구원 받고 싶으면 넉넉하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모든 조금이라도 불안한 거는 다 떨쳐버려야지, 우리가 영원한, 우리 영혼의 영원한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라도 소홀히 여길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무서운 말씀들 가운데 하나라도 모자란다고 생각되면 또 기도하고 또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안정권에 나를 둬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말로 하나님의 믿는 믿음의 사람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여기는 그 믿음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삶들, 행동의 모습들, 반응들, 이런 것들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나도 귀신들 수준에 머무르고 있지는 않나, 아는 것 정도 가지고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면서 안일하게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나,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종교 지도계층에 있었던 사람들도 절대 신뢰할 존재가 아니라는 거 알아야 돼요. 이 사람들은 그 많은 지식을 가지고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예수님은 그들을 어떻게 평가했는가 하면 너희들은 천국 열쇠를 손에 쥐고 너희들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다, 그렇게 가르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대, 마지막 시대에는 제가 여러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합니다. 목회자에게 여러분들, 여러분의 영혼을 맡기지 마세요. 여러분의 영혼은 하나님 말씀에 맡기는 거지, 목회자들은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 어떤 설교 듣다가 저거 아, 성경 말씀 좀 틀린 것 같다 그러면 바로 끄세요. 그냥 그 시간 낭비할 필요 없어요. 성경과 조금이라도 다르게 말하고 웃기는 소리나 계속하고 앉아있고, 가끔 가다가 뭐 말씀을 더 재밌게 전하기 위해서 집중도를 우리 뭐 전하기 위해서 잠깐 그렇게 하는 건 좋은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얘기만 하면 그냥 끄세요. 그건 아무 도움 안 됩니다. 끄고 그런 시간에 차라리 성경 말씀 한 자 더 읽고 예수님의 하신 말씀 빨갛게 기록되어 있는 그런 말씀들 하나라도 더 보는 게 내 영혼에 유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뭐 귀신 <laughs> 하여튼 귀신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교훈들 받았습니다. 하여튼 아는 것과 성경이 말하는 믿는 것은 틀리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아는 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말씀을 바르게 믿는 것만이 구원받는 것이라는 거 꼭 오늘 귀신들의 모습을 생각하면 아마 더 기억이 잘 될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참된 믿음을 소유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신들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또 어떤 권능을 가진 분인지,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까지 낱낱이 다 알고 있었지만은 그 귀신이 가지고 있었던 지식, 하나님에 대한 존재에 대한 믿음, 그 모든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것들이 아무런 구원과도 상관없는, 아무 소용도 없는, 쓸모없는 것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지 않고 영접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구주로 모셔드리는 것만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는데, 지금 교회들은 유럽교회, 미국교회, 그리고 그 전체를 밟고 있는 우리 한국교회마저도 믿음은 그저 아는 것으로, 그냥 복음에 대해서 알기만 하면 구원받는 것처럼 그렇게 가르쳐주고 가볍게 여겨지고 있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무섭고 두려운 시대에 정말 우리가 깨어있지 않고 말씀에 내 모든 것을 걸지 않으면 그저 사람들 많이 하는 말에 우리가 나도 모르게 좁은 길을 걷는다고 생각하면서도 넓은 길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저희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것 하나하나까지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알되 바르게 믿는 진짜 믿음, 그 믿음 때문에 내 삶의 변화가 생겨나고 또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함으로 순종하는 그런 진짜 믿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겨날 수 있도록 참된 믿음, 살아서 역사하는 믿음, 구원에 반드시 이르는 그 진짜 믿음을 저희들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 이상 사람들의 말은 참고만 하고 지나가는 것이지 사람들의 말에 우리의 영혼을 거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 절대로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이제 더 이상은 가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이 한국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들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들만이 바르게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자리에 다 이룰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